안녕하세요. 오늘은 커피 애호가들 사이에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믹스쿨 에리스 그라인더를 가져와 봤는데요. 특히 이번에 믹스쿨 에리스 그라인더와 타임모어 블랙미러 베이직 프로 저울을 특가 구성으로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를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자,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자면 여러분이 딱 보기에도 고급스럽지 않으세요? 저는 이게 처음에 그라인더인 줄 몰랐는데 그라인더라고 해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각종 커뮤니티에서도 이 에리스 그라인더가 디자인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유명세가 이미 있더라고요. 견고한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서 내구성은 물론이고 어디에 두어도 공간을 돋보이게 만드는 디자인 같아요. 먼저 위쪽을 보게 되시면 뭔가 있어야 할 게 없지 않아요? 바로 hopper가 없는 제품인데요. 안쪽에 보시면 single dosing을 할 수 있는 제품으로서 한 번에 하나씩 내려가는 제품이에요. 안쪽을 보게 되시면 이쪽에 구멍이 하나 있는데요. 원두가 하나하나 균일하게 들어가면서 균일한 그라인딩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또한 원두가 하나씩 들어감으로써 튀는 현상도 최소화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기능을 슬로우 피드 디스크라고 하네요. 다음으로 분쇄도는 제품 왼쪽에 보시면 잠금 장치 버튼이 하나 있어요. 이 버튼을 먼저 누르고 앞쪽에 레버를 조절해 주시면 되는데요. Stepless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걸리는 거 하나 없이 부드럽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분쇄도는 핸드 드립부터 에스프레소까지 폭넓게 가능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dosing cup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체적으로 설계된 dosing cup이고요. 살짝 돌려서 빼주시면 dosing cup이 나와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jingle bell. 그래서 dosing을 한 다음에 이거를 빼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요. 아래쪽에 구멍이 뚫려 있어서 이걸 빼주심과 동시에 이렇게 내려주시면 원두가 아래로 빠져나오게 됩니다. 재밌죠? 그리고 이 dosing cup은 오십팔 밀리미터 포터필터에 딱 맞게 설계되어 있는데요. 짠! 이쪽에다가 올려놔 보면 딱 맞게 설계되어 있고 이렇게 딸랑딸랑 해서 안쪽에 있는 원두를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quick release mechanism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저는 이렇게 버를 쉽게 뺄 수 있는 그라인더는 본 적이 없어요. 아래쪽을 잡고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믹스쿨 에리스의 팔십삼 밀리미터 big conical bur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청소도 그래서 바로바로 용이하게 하실 수 있고요. 장착 또한 쉽게 아래쪽에서 수평으로 올려주시면 되고요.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장착이 완료됩니다. 앞쪽에 노커가 있는데요. 이게 앞쪽으로 나와 있는 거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마지막으로 dosing cup을 붙여주시면 되는데 이것도 자석이 이렇게 하나씩 들어가 있어서 자연스럽게 붙게 됩니다. 그러면 완성! 자, 그럼 그라인딩 스위치는 어디 있느냐? 이쪽으로 돌려주시면 짜잔! 이쪽에 있고요. 그라인딩 버튼을 누르기 전에 이쪽에 위에 보시면 RPM 조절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구십부터 백오십까지 여러분이 알피엠을 조절하실 수 있고 레시피에 따라서 여러분이 알피엠을 조절하는 재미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라인딩 버튼을 눌러주시면 그라인딩이 시작됩니다. 쉽죠? 자, 그럼 실제로 그라인딩을 하면서 분쇄 입자 분포도를 비교해 볼까요? 먼저 핸드 드립 분쇄도를 해보겠습니다. 딸랑딸랑. 그 다음은 에스프레소 분쇄도를 그라인딩 해볼게요. 먼저 핸드 드립 분쇄도를 보시면 입자가 눈으로도 균일한 게 보일 정도로 아주 균일합니다. 그 다음은 에스프레소 분포도를 보시면 에스프레소도 충분히 완벽하게 추출할 수 있게끔 잘 분쇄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지금까지 믹스쿨 에리스 그라인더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디자인부터 기능까지 한 번에 가져갈 수 있는 이 그라인더가 도대체 얼마냐? 네이버 최저가 기준으로 백팔십만 원대고요. 타임모어 저울 같은 경우에는 팔만 원대인데 이 두 가지를 다 합쳐서 만 원에 가져와 봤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마무리하면 조금 아쉬운 것 같아서 제가 저희 브리즈빈 프리미엄 원두 두 가지, 이백 그램 두 가지까지 가져와 봤는데요. 이렇게 해서 딱 일주일만 영상 하단 더보기에 구매 링크 남겨놨으니까요. 그쪽에서 구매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에도 제가 또 특가 상품 기획해서 올 테니까요. 구독, 알림 설정하셔서 빠르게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